그때 여러 가지 사연을 들었는데 정말 중요한 키포인트, 갱년기나 노화에 대한 여러 가지 검사를 해드릴 거예요.
야! 야, 자기야, 이거 먹었으면 치우라 했잖아. 이게 뭐야? 이거 뭐야? 이게 다 정리 좀 하고 하라고 하니까.
한 몇 년 전부터 막 뜨거운 김이 막 올라오고 그냥 막 순간적으로 막 땀이 팍 올랐다 내렸다 막 성질이 막 순간적으로 막 갱년기 때문에 그러는 것인가 그런 거예요.
꽃게 엄마 갱년기 상태는 우리가 점수를 먹인 게 있거든요. 갱년기 지수 체크라고 그래서 이제 쿠퍼만 index라고 이게 있는데, 엄마의 그 점수는 이십육 점, 심하신 편이에요. 잠을 못 잔다, 어, 또 등에서 땀이 난다, 그 다음에 이제 얼굴이 후끈거린다, 그 다음에 나 피로해, 우울해, 신경질 나, 막 가슴이 두근거린다. 근데 이 모든 것이 다 호르몬이 떨어져서, 그 중에서도 특히 여성 호르몬이 떨어져서 생기는 증상이니까 적극적으로 우리 갱년기 증상을 개선하기 위한 치료를 받으셔야 됩니다. 엄마를 저희가 그 갱년기 호르몬 검사, 치매라든지 각종 암에 대한 예측 유전자 검사, 성인병에 관련된 대사 검사들을 다 해드렸는데 결론은 갱년기 증상이 굉장히 심하셨어요.
음. 어.
그래서 이제 갱년기 호르몬 치료와 더불어서 비타민 B군과 각종 영양을 같이 골고루 균형을 맞추도록 그렇게 코멘트를 해드려서 지금 많이 좋아지셨고요.
어. 어. 음.
앞으로도 꾸준히 저를 만나러 오시라.
음. 아. <laughs>
아, 한번 하고 마시면 안 된다. 이제 그거를 강조를 해드렸어요.
음.